자, 계속해서 보면, 자, 변지이선, 변하는 것이 좋은 것은, 변하는 것이 좋으면 그 말이죠. 변화함이 이선, 좋으면 착하다 그 말은 좋다는 의미로 보겠죠. 기격유미, 그 격이 더욱 아름답다. 변하는 것이 좋게 변하면 그 격이 더 아름답게 됐고, 변지불선, 변화하는 것이 불선, 착하지 않으면, 즉 좋지 않으면 기격 수괴, 그 격이 따라서 무너지고, 또는 드디어 수, 마침내 수 그 말이니까 따라서 무너질 게 짜죠. 무너진다. 그래서 이게 변화한 것이 좋으면 좋고, 그 다음에 변화한 것이 나쁘면 그 격이 깨지게 된다. 그래서 하위, 어떠한 것을 어찌 일러서 변지 이선, 어떠한 것을 일러서 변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 것인가, 어떤 경우가 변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그 이야기죠. 여, 가령. 자, 이거는 변지 이선, 이거에 대한 예가 되겠죠. 여, 가령. 자, 한번 해볼까요? 신금일주가 인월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요것만 관계 보면은 음의 금이죠. 이거는 양의 목이에요. 그러면 금금목이니까 뭐가요? 이거는 정재가 되죠. 그렇죠? 정재가 됩니다. 여신생인월, 만약에 신금일주가 인월에 태어났으면 봉. 그런데 인속에는 뭐가 있어요? 인무, 병, 갑이 있죠. 그런데 천간에 뭐가 나타났냐면 병화가 이렇게 나타났다는 거죠. 그러면 이 병화가 투출됐다는 거죠. 그래서 봉이, 자, 병화를 만나고 이 화, 재위, 관이 바뀌었다. 자, 이거는 인목일 때는 재성이었어요. 정재였는데, 자, 신금일장에서 병화는 뭐가 되죠? 이거는 양의 화가 되죠. 그러니까 뭐가 돼요? 이거는 정관이 되는 거죠. 재성이 정재가 정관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이 인 속에 있는, 인월에 있는 병화가 천간에 투출됨으로써 정재가 정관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화재위관. 자, 재성이 화, 변화하여 화, 변화하여 위관, 관이 된 것이다. 또 임생술월. 자, 임수가 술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술은 양의 토고 임수도 양의 수죠. 그러면 토극수죠. 그럼 뭐죠? 이거는 칠살이 되죠. 칠살이 됩니다. 요거는 칠살이 된다. 자, 임생술월, 임수가 술월에 태어나면, 그리고 근데 여기서 술, 신정무가 있는데 뭐냐면 천간에 신금이 나타났대요. 봉신, 신금이 나타나면 신금은 음의 금이죠.
그러면은 금생수니까 뭐예요? 인성이죠. 정인이 됩니다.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칠살이 정인으로 바뀌죠. 또는 토생금으로 살인상생으로 해줄 수도 있죠. 그래서 봉신, 천간에서 신금을 만나면 이화살. 자, 이거 칠살이라고 그랬죠. 칠살이 화, 변화하여 위인, 인성으로 바뀌니 인성으로 바뀐 것이다. 그 말이죠. 또 계수가 음의 수죠. 계수가 인월에 태어났어요. 근데 양의 목이기 때문에 수생목이니까 뭐예요? 상관이죠. 상관인데, 맞죠? 상관인데 인속에 뭐가 있어요? 인부, 병, 갑이 있죠. 이 중에서 장갑, 갑이 감추어지고, 자, 갑이 뭐예요? 갑은 상관이죠. 이거는 상관인데 감추어지고 병화가 여기에 투출됐어요. 그럼 병화는 양의 화기 때문에 수극화에서 뭐가 돼요? 정재가 되죠. 그렇죠? 자, 상관이 정재로 바뀐 거죠. 상관이 정재로 바뀐 겁니다. 그럴 때는 회, 또 지지에 또 회합을 하네요. 회오, 회술. 자, 여기 만약에 인오술이 있다. 그 뭐죠? 인오술 화국이에요. 그쵸? 그러면 재성이죠. 역시 상관이 재성으로 바뀐 거죠. 재성으로 바뀝니다. 즉, 화상. 즉, 그런즉 화상, 상관이 화, 변화하여 위재, 재성으로 된다. 그 말이죠. 즉, 사투관, 관성이 투출하여, 만약에 관성이 투출하여 가능하다, 작, 제왕, 제왕 생관. 만약에 여기 관이 투출되면 재생관이 되겠죠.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부작, 상관, 경관 이런 경우는 상관, 경관으로 부작 논하지 않는다. 만들지 않는다. 그러죠. 뭘로 만들 수 있냐면 이런 거는 제왕, 생관으로 논한다 얘기죠. 쉽게 이야기해서 뭐냐면, 자, 계수와 인목이 있으면 요거는 자체는 뭐죠? 상관이에요. 근데 인오술이 있거나 병화가 투출되면 뭐죠? 이거는 재성이 되는 거예요. 재성이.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천간에 무토가 나왔다. 그 무토가 뭐죠? 정관이죠. 정관이죠. 그러면 자, 정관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무토가 나오면 목극토로 극을 할 수 있죠. 자, 상관은 정관을 극을 해요. 목극토로 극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렇게 논하지 않고 인오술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미 재성으로 바뀌었고 또 천간의 병화가 투출됐으면 이미 재성이 되어버린 거죠. 그럴 때는 어떻게 된다? 화생토로 재생관으로 보는 것이지, 이 원래 변하기 전에 이 인목이 무토를 극하는, 그래서 상관이 정관을 극하는 관계로 보지 아니한다 얘기죠.
변하기 전 상태로 보는 게 아니고 변하고 난 후에 그것으로 그 용신이라든가 격을 봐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상관이 정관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상관은 그거를 성질을 잃어버리고 인오술로 재성으로 바뀌었거나 병화가 투출됐기 때문에 재성으로 화한 거죠. 그래서 재성이 관이 나타나면 재생관으로 관을 생해주는 것으로 본다 얘기죠. 상관 경관이 아니라 뭐다? 재생관으로 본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을목이 을생인월. 자, 을목이 인월에 태어나면, 자, 뭐죠? 이건 겁재죠. 겁재죠. 자, 이거는 양, 음이고 여기는 양이니까, 양의 목이니까 겁재죠. 그런데 연속에서, 자, 이거는 겁재인데, 비겁인데, 인속에 있는 무병갑이 있는데, 이때 투무, 자, 무토가 투관이 되면, 무토가 투관이 되면 뭐예요? 목극토가 되고, 뭐죠? 그걸 하기 때문에 재는 재인데, 여기는 양의 토고, 여기는 음의 목이기 때문에 정재가 되죠. 정재가 됩니다. 그래서 투무, 무토가 투관이 되면 뭐가 된다? 위재, 재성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이런 관계인데, 자, 이때 인오, 회오, 회술. 자, 여기에 오화나 술토가 이렇게 있으면 인오술 뭐이 돼요? 인오술 화국이 되죠. 화국이 되죠. 화는 뭐죠? 여기 을목 입장에서는 뭐가 돼요? 식상이 되죠. 식상이 되죠. 그런데 이 화는 화생토를 생해주죠. 그렇죠? 비겁의 기운이 식상으로 바뀌어서 화생토로 무토를 생해주는 구조가 돼버리죠. 그런 즉 월, 이 월은 겁, 원래 겁재였어요. 겁재였죠? 자, 을목에 인목이었으니까 원래 월이 겁재였다가 화 바뀌었어요. 뭘로? 위 식상, 식상으로 바뀌었어요. 자, 인오술 화국은 삼합이 되기 때문에 이게 양인지 음인지 불분명하기 때문에 뭐라고 딱 이게 식신이다, 상관이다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어쨌든 식상으로 바뀌었어요. 목에서 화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겁재, 을목에게 있어서 인목이 겁재였던 인목이 화로, 목이었다가 화로 바뀌면서 식상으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식상이 식생재로 무토를 생해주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처럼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차지류, 이러한 무리들, 이러한 무리다는 거죠. 이러한 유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불가승수, 불가, 뭐뭐 할 수가 없다. 승수는 뭐죠? 이길 승자, 숫자죠. 그러니까 모두 다 이것을 헤아릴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변화라고 하는 것은 숫자를 이겨버린다니까 그 숫자 이상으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숫자들을 직역하면 불가승수, 승리하다. 숫자를 승리할 수 없다. 즉 숫자를 이겨먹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수가 끝도 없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끝이 없으니, 변화가 끝이 없으니 개 모두가 변지선자야라. 이러한 것들보다 변하는 것이 모두 착한 것이다. 변화해서 좋은 것이다. 그 말이죠. 변화해서 좋은 것이다. 그러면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변화해서 좋은 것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앞에서 길신이 있었고 뭐가 있었죠? 흉신이 있었죠. 자, 길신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재성격, 정관, 그 다음에 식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인성, 정인 이런 게 있었죠. 자, 이거는 정관입니다. 재성은 정재나 편재나 관계없어요. 돈은 돈이니까. 그 다음에 정관, 그 다음에 식신, 정인, 이게 길신이었어요. 근데 흉신은 뭐가 있었냐면, 자, 겁재가 있었죠. 재물을 빼앗는. 그 다음에 편관이 있었죠. 흔히 말하는 뭐예요? 칠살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식신에 대응하는 게 뭐가 있어서 상관이라는 게 있었죠. 그 다음에 정인에 대응하는 게 뭐가 있었어요? 편인이라는 게 있었죠. 이거는 우리가 효라고도 이야기했었죠. 효. 그러면 효신, 효인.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양인격도 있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이 흉신이 길신으로 이렇게 바뀌면 뭐예요? 선이라고 하죠. 좋게 된 게, 변한 게 변지선야라. 이게 변지선자라. 이게 좋게 바뀐 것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참고로 써놨는데 정관, 식신, 인성, 재성 등 사길신으로 변하면 좋은 것이다. 반대로 정재, 정관, 식신, 정인 이런 것들이 이런 겁재나 상관 이런 식으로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편관, 칠살이나 이런 걸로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불선이 되겠죠. 변해서 좋지 않는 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 선지, 변지선이라고 하는 것은 자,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은 이 용신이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라는 거였고, 그 다음에 뒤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좋게 변하는 거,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자, 지금 그럼 이번 거는 좋게 변한 게 뭔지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